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야기를 들을 때 책을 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철수와 영희가 싸웠어요. 이렇게 나오면 중학교가 가면 인물과 인물의 외적 갈등이 폭발함으로써 이렇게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초등학교 때까지 철수와 영희긴 쉬웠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 네.
그래서 일단 확실히 중학교에 올라가면 어휘가 어려워지는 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어휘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한자, 한자 학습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부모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자 학습에 대해서 조언을 들려드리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경희여자중학교에서 학생들과 함께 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교사로 살아온 경력은 소박하게 이십삼 년째고요. 현재 이비에스에서 학생들과 국어 공부하고 있는 강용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중학교 국어 선생님이자 이비에스의 대표 국어 강사님으로 알고 있지만 <laughs> 대표로 오늘은 오늘은 좀 특별하게 마법천자문의 감수자로서 오셨, 어, 오늘은 모셨는데요.
네. 아, 대표가 되고 싶은? 네. 네. 네네. 네네. 네.
그 감수를 하게 된 계기부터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일단 저는 어휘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많은 교사입니다.
네네.
실제 어휘력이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글을 읽고 쓰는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휘에 대한 연구도 하고 또 어휘에 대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마법천자문에서 최근에 이제 나자 한자 중심에서 어휘 중심으로 개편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네.
어휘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내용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분들을 찾다가 저랑 좀 지향하는 바가 비슷해서 이번에 함께 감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휘력에 관심이 많으셨다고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계기가 좀 있으신가요?
네네. 그 어휘력이 중요하다는 건 정말 생활 속에서 느낄 수가 있는데 저희 학생들이 얘기할 때 보면 제일 많이 하는 말 네 가지가 음, 에, 저, 아예요.
그렇죠.
아이들이 얘기하다가 얘기해볼까?
음, 에, 저, 아.
그럼 음, 에, 저, 아, 이게 다 끝나는 경우가 있죠.
네.
그래서 뭔가 얘기하려고 할 때 그래, 그 말을 하고 싶지? 그럼 선생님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있는 것, 마음속에 있는 걸 표현할 때 이 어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어휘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언어 소통 능력이나 표현력이 좀 부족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휘에 관계된 연구도 좀 하고 또 국어 수업을 하는 중에 어휘의 중요성을 느끼다 보니까 점점 이런 교육 쪽이 좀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뭘까요? 요즘 친구들의 어휘력이 부족한 이유?
아무래도 네. 네, 어휘력이 부족한 거에 대해 물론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학교 현장에서 보편적으로 보거나 우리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일단 미디어 영향도 좀 큰 것 같고요.
음, 미디어요. 네.
그리고 누가 뭐라고 해도 최고의 공부인 독서량이 좀 떨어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어떤 영상 미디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이제 검색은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독서가 주는 강력한 힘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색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독서를 통해서 검색과 사색의 균형을 찾아야 하는데 아이들이 이제 검색은 잘하지만 정말 어떤 어휘라든가 문장이 갖고 있는 힘을 천천히 읽고 생각하는 것이 좀 부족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검색만 하고 사색은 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여러분 검색하는 것만큼 사색이 중요해요라고 얘기하면 애들 얼굴이 사색이 되곤 하는데요.
예. 예. <laughs> 정말요?
네. 아무튼 저는 이 어휘뿐만이 아니라 내용을 파악하는 이런 부분은 검색도 하고 사색하는 이런 사고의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교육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죠.
예. 이런 검색 위주로 하다 보니까 독서도 부족하고 어휘력이 부족한 경우들이 학교 현장이나 아이들을 볼 때마다 느끼고 있다.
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어휘라는 건 일단 머리로 어휘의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휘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삶 속에서 그 어휘를 써먹어야 되는 거죠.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스마트폰이나 미디어 매체들은 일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좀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체감적으로 느낄 때 과거의 제자들보단 좀 이제 이런 미디어의 쏠림이 강하, 강해서 이런 부분이 좀 있구나라고 느끼는 것이죠. 네.
음, 이 어휘력의 부족과 한자 학습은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네, 일단 음, 어휘력 부족과 한자라고 하셨는데요. 일단 우리나라 어휘 체계부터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어휘 체계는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일반 국어교육론만이 아니라 어휘론에서 분류하는 건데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말 고유어는 뭐 아버지, 어머니, 하늘과 같은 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오늘의 핵심 주제는 한자어인데요.
네.
국어사전에 정확하게 몇 개의 단어가 있는지 딱 숫자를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일반적인 통계치를 보면 한글 옆에 가로하고 한자로 나오는 어휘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일곱 개의 단어가 한자어로 돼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자 어휘를 잘 알면 어휘의 뜻을 이해하기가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자 나자 나자의 뜻을 알게 되면 그것들이 조합됐을 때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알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자 실력을 잘 갖춘 제자들이 어휘의 뜻을 좀 추측하거나 이해하는 능력이 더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또 한자 공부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머리의 암기력을 좋게 만드는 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휘력만이 아니라 학습 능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다. 이렇게 설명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한자를 네. 암기로 접근해야 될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어떤 옛날 드라마 보면 하늘천 따시경 외우지 않습니까?
예, 친숙하죠.
전 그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엉덩이 파워로 앉아서 하루 종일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이제 원문 통달식 공부를 하셨거든요.
음,
근데 일단 한자도 제가 볼 때는 이해를 하면서 외우는 과정이 없으면 재미없는 공부죠.
이해요.
예, 이해를 바탕으로 한 그런 암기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물론 한글, 한자, 한자가 가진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한자를 이루는 기본적인 부수를 알면 또 한자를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한자가 가진 기본적인 뜻과 개념을 좀 이해한다면 그 하나의 한자에서 파생되는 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휘에 대한 어휘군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까지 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들을 청으로 시작해서 청으로 시작하는 단어들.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청으로뿐만이 아니라 뭐 느낄 감자를 쓰면 무슨 감, 무슨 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뭐 그런 이렇게 확장된 것들로 공부를 한다면 어휘력이 하나의 군이 형성이 되거든요.
예.
그럼 머릿속에 내 어휘에 대한 확장성을 갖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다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이런 단어는 이렇게 쓰였을 때 이런 뜻으로 쓰였구나, 이 정도를 이해하면서 아이들이 저절로 암기의 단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너무, 너무 많은 한자를 외우자는 게 아닙니다.
예.
교과서에 나오는 어휘에 나오는 기본적인 한자 정도만 알아놓으면 어휘력을 키우는 데 좋다는 취지라는 거죠.
혹시 이걸 집에서 아이가 혼자 할 수 있는 방법 또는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자녀분들하고 어떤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거나 책을 볼 때 아이가 어떤 단어를 물어보는 순간이 있어요.
네.
이때 속으로 쾌재를 부르셔야 합니다. 야호, 때가 왔어. 그러면서 예, 그때를 속으로 이제 아주 표정은 변화 없이 자연스럽게 이건 무슨 뜻이라고 생각해?
아, 이때를 잡아야지.
물어보는 거죠. 그럼 자녀가 얘기해 준 다음에 답을 바로 주기보다는 이게 이런 말일 수도 있는데 라고 하면 아이가 궁금해합니다.
어.
그럴 때 저는 사전 찾기라는 훌륭한 방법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휘의 뜻도 보고 예문 속에 활용되는 거 보고 그 한번 활용해 써먹어보자.
네네.
이런 식의 안내를 하시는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요즘 사전 찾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드문 것 같아요.
네이버 사전이 바로 표준국어 대사전과 연동이 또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포털 사이트의 사전을 보면 거기 표준국어 대사전의 뜻이라든가 고려대 민족문화연구소 뜻, 이렇게 우리말샘 여러 가지의 사전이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어, 라떼는 말이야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우리 때는 막 국어사전을 펴고 막 했는데 그게 아니죠.
맞아요.
바로 스마트폰 꺼내서 같이 찾아보는 거죠.
선생님으로서 말고 집에서 아버지로서 혹시 두 자녀, 고등과 초등 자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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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 친구들한테는 조금 어휘력을 높이기 위해서, 한자 학습을 위해서 좀 노, 도와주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어휘력이요. 네. 네, 일단 저는 한글하고 좀 연결되는데 아이들이 한글을 좀 일찍 이제 깨우친 편인데요.
예, 예.
어떻게 했냐면 집에 가면 옷을 갈아입습니다.
네.
근데 옷 티셔츠에 예, 아빠라고 써 있어요.
선생님이요?
아빠 이렇게 <laughs> 아이들이 아주 어렸을 때 아빠 여기 팔 여기 등 이렇게 써놨어요.
예. 정말요?
예, 그리고 집에 냉장고에 한글로 냉장고를 써놨죠. 일단 한글을 좀 빨리 이제 깨우친 거죠. 왜냐하면 사물과 글자를 아이들이 연동하면서 자연스럽게 한글에 대한 친숙도가 높여졌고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거 밖에 나갈 수 없거든요.
예, 집에서만.
굉장히 힘, 예, 집에서만 힘들긴 했지만 일단 한, 한글을 되게 빠르게 빠르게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휘에 한자가 같이 들어간 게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럼 이제 학생을 아이들이 학생이라는 어휘를 배우면 학교라는 어휘도 같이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렇죠. 학이 똑같으니까.
배울 학자란 말도 이럴 때 학이라는 건 이런 한자 이렇게 가볍게 얘기해 주는 선만 했고요.
음. 음.
저는 학교 교육을 굉장히 신뢰하는 사람이라서 학교에서 책을 보거나 교과서 볼 때 궁금한 게 있으면 한 번씩만 좀 찾아보란 쪽으로 안내를 좀 많이 했죠.
음. 뭐 어휘든 문장이든요?
그리고 어휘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한자만이 아니라 저만의 이제 자녀 공부법인데 제가 그 이걸 뭐 티비 방송에서 소개했다가 댓글을 엄청 받았는데요.
어, 네. 받아 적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네.
<laughs> 네.
뭘까요?
제가 이 첫째가 저랑 이렇게 공부했는데 제가 퇴근하면 이제 첫째가 중학생 때 어떻게 했냐면 저를 앉혀놓습니다, 방에. 그럼 첫째 앞에 이렇게 앉아요. 제가 오히려 학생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첫째는 마카펜을 들고 유리라든가 화이트보드에 막 쓰면서 자기가 배웠던 것 중에 어려웠던 걸 막 저한테 설명을 합니다.
예.
막 설명을 해요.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요?
학교에서 배웠던 거나 공부하는 거. 근데 저는 이렇게 앉아서 들어야 되는데 얼마나 힘드냐면 제가 팔십팔 년도에 중학생이었거든요.
오. 예. 예.
또 유튜브 보시는 분은 눈을 위로 올리시고 몇 살일까라고 계산하시는데 하지 마세요.
어, 막 이렇게 계산하실 것 같은데.
그냥 옛날 사람.
예.
자, 근데 팔십팔 년도에 배웠던 걸 앉아서 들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딸은 그걸 설명하면서 자기가 좀 막히거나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을 생각하고 그 설명이 끝나면 이제 복습을 합니다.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메타인지 공부법이에요.
어, 알죠.
많이 전문가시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걸 구분하는 건데요. 네.
선생님, 그러면 아이가 그렇게 자기가 배운 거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은 어떻게 리액션 해주셨어요?
네. 지금 하는 것처럼 우리 편선생님 말씀하실 때 제가 아, 막 이러면서 막 네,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경청하고. 네.
달인이신데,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야기 줬을 때 이렇게 같이 받아주거나 아니면 거기서 어려운 어휘 같은 거 한번 아, 이런 어휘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아, 제가 그거를 잘해요. 네네. 네.
그런데 이 공부법은 정말 힘들어요.
음, 네네.
<laughs> 미리 말씀드리지만 매우 힘든 공부법이라는 걸.
부모님이. 혹시 부모님한테 추천할 만할까요, 선생님?
네. 어, 부모님에 따라서 다르죠.
예.
어떤 부모님은 아이 설명할 때 벌써 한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어, 화이팅 이럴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좀 이렇게 딸이 공부하는 성향을 맞춘 거죠. 아무튼 어떤 방법을 적용하시든 일단 자녀가 무조건 이 공부를 넣는 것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걸 풀어내고 설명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네. 초등에서 어휘력이라든지 국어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실력이 중학교 가서도 과연 잘할 수 있는 실력일까를 고민하시기 때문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중학교 선생님 입장에서 초등학교 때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도 어휘력과 어, 국어 실력을 어느 정도 쌓, 쌓으면 중학교 가서 그, 그래도 무리 없이 진행을 할 것 같다.
네. 네.
수업 따라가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네네.
이런 기준선이 있으시다면요.
네, 이게 어떤 수치적으로 몇 개라고 딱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하기는 어렵겠죠.
예, 그리고 이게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야기를 들을 때 책을 봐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예.
뭐 철수와 영희가 싸웠어요. 이렇게 나오면 중학교를 가면 인물과 인물의 외적 갈등이 폭발한 모습 이렇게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초등학교 때까지 철수와 영희긴 쉬웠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 네.
그래서 일단 확실히 중학교에 올라가면 어휘가 어려워지는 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여러 교과목이 생성이 되잖아요.
음,
중학교 과목군인데요. 과목에서 사용되는 용어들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각 과목별로 사용하는 어휘가 한자 기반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과학에서 광합성이다.
예.
광합성 보면 다 한자어거든요.
예.
수학에서 소인수분해다. 그럼 다 한자어거든요, 사실.
한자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초등학교 때 공부했던 내용들이 이제 결합이 되어서 약간 수준 높은 공부를 하게 되는 게 중학교입니다.
음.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럼 방학 때 뭔가 단어 훈련을 시켜야 될까, 단어 강의를 봐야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원론이 너무 지겹게 들리실 수 있지만 교과서에 나온 어휘부터 제대로 공부하는 게 일단 기본입니다.
예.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음, 내 아이가 지금 예비 중학생이라든가 오, 육 학년이다라고 하면 미리 좀 이렇게 앞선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있죠.
네, 그런데 그렇죠.
선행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 어휘가 가진 기본적 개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요. 그러니까 국어에서 뭐 자음동화라는 게 나오잖아요.
예. 네네.
그럼 애들이 자음동화의 뜻을 막 외우거든요.
네.
아니면 그 설명을 외우는데 자음동화란 말을 돋보기로 들여다보는 거죠.
어.
그럼 자음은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같은 게 자음이거든요.
예.
동화는 한자로 같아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자음이 뭔가 같거나 비슷해지는 거구나. 이 개념부터 시작을 하면 뒤에 나오는 설명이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은 앞에 설명은 배제한 채 그냥 자음동화면 문법 설명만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안 외워지죠. 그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 그렇죠.
한자 학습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적합하다고 보세요?
네. 어, 모든 공부는요, 개인마다 다르거든요.
예. 아, 그렇긴 하죠.
백 명의 학생이 있으면 백 개의 공부법이 있는데, 저는 일단 초등 아주 저학년 때는 좀 한자어휘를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맞아요. 초등 저학년일 때.
그리고 그렇죠. 정규 교육과정에서 일단 한글 교육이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학교에서 한글 교육을 책임을 조, 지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글부터 명확하게 이해를 하면서 한자가 결합돼야 되는데, 우리가 무슨 뭐 옛날 생각으로 한자어부터 먼저 접근한다.
예.
전 그 방식보단 한글을 공부하면서 어느 정도 알았을 때 한자를 결합하는 방식의 그 순서를 좀 권장하는 편이고요.
어.
그러니까 일, 이 학년 때는 아무래도 한글 학습이 핵심이 되겠죠. 그리고 아이들이 기본 한글 공부를 하면서 이제 어휘가 좀 더 수준이 높아지는 과정이 중학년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유치원에 갈 쓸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내용이 이해가 되는지 할 만한지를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공부의 감정을 잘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아까 소박하게 학교에서 이십삼 년째 교사로 살고 있다고 했는데, 공부에서 중요한 건 어떤 내용을 암기하고 문제 푸는 것만큼 중요한 게 학생이 그 공부에 대해 임하는 감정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감정이요?
어떤 감정을 갖고 공부하느냐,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어, 네네.
예를 들어 편집장님께서도 기분 좋은 상태에서 유튜브 찍으면 굉장히 기분 좋으시죠?
잘 나오죠.
그렇죠? 화면도 예쁘게.
네.
자, 그런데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뭔가 화면에서 뭔가 어두운 느낌이 딱 전해질 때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생각보다 감정은 공부에 큰 영향을 미쳐요.
음, 왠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등학교 때 어휘에서 좀 부족한 친구는 중학교 때 서술형이라든지 수행평가 때 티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그렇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서술형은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문장 형태로 써야 되거든요.
예. 네.
근데 어휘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 문장을 풀어서 설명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 그 용어가 핵심 용어고 반드시 답안에서 비중을 차지하는 용어라면 그 용어를 써야 되는 거죠.
어, 예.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뭔, 막 이런 거죠. 그게 뭐냐면, 아, 그거, 그렇죠.
막 애둘러서요?
이런 거라고 요렇게 했는데 그거, 그거 요것 좀 맞게 해주면 안 돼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선생님 그건 맞는 건가 틀린 건가요?
아니죠. 왜냐하면, 그렇죠.
핵심어가 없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분명히 그 핵심적인 용어가 사용됐다면 그 용어를 써서 하는 게 맞는 것이죠. 예.
그 친구는 그럼 그거를 왜 못 썼을까요? 이해를 못 해서일까요?
그러니까 어휘력에 대해서뿐만이 아니라 내용의 맥락, 그러니까 한 가지 원인은 아니에요.
네네.
총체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뭔가 공부하다가 핵심어들을 좀 놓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서술형 쓰는 거 중학교 시험은 조금 아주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얘기가 좀 깊어지고 있는데 그 서술형 예, 쓰는 비법이 있죠.
네네. 서술형 너무 중요하죠.
눈빛이 번뜩이신 것 같은데, 네, 일단 중학교 서술형은요, 논술형과 좀 다른데요.
네네.
많은 분이 서논술형이란 말을 섞어 쓰시죠.
음.
근데 서술형은 일정한 답이 있는 거예요. 구체적인 답이 있는 거고, 논술형은 학생이 자신의 논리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한마디로 풀어내는 겁니다. 근데 중학교 시험은 아직까지 서술형이 거의 대세라고 할 수 있죠.
음, 네네. 서술형이, 네.
서술형입니다. 근데 서술형이 자주 나오는 교과서의 영역이 있어요.
예.
뭐냐면 본문이 있잖아요.
어딜까요? 네.
그럼 옆에 있는 날개 문제라는 게 있습니다. 읽기 중 문제. 예, 갑자기 한숨을, 예.
네. 아, 제 중고등학교 때가 생각나서요.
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읽기 중 문제가 있고요. 또 한 단원이 끝나면 이제 학습활동. 또 한숨씩 학습활동 기억나시죠?
음.
근데 우리 학생들이 공부할 때 그걸 밑줄 치면서 선생님이 써주신 답을 이렇게 밑줄 치면서 외우려고 하거든요.
나죠. 네.
그러면 안 되고 선생님이 써주신 답을 보기 전에 문제만 보고 손바닥으로 답을 가리고 빈 종이에다 내가 생각한 답을 써보는 거예요.
네. 그때도 핵심어를 빠뜨리지 않고.
그렇죠. 써보고 나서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거나 학교에서 배운 내용과 견주어 봤는데 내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핵심 용어를 잘 사용했다.
예.
그럼 잘 쓴 답이죠. 그런데 핵심어가 빠져있다. 그러면 뭔가 내가 지금 이 문제의 출제자의 의도를 잘못 파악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핵심어에는 거의 한자어가 대부분인가요?
또 한자어가 나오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어휘에서 차지하는 한자의 비중이 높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 국어의 부족한 부분을 막상 닥쳐서 대비하기보다는 일찍부터 대비하고 싶은 게 부모의 니즈이기 때문에 유초등 때 한자를 좀 대비해서 어휘력을 좀 보강하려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렇죠. 네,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만 느끼시는데 사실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한자어가 영향을 많이 미치죠.
네.
예를 들어서 약봉지를 이제 약을 샀어요.
아, 네네.
아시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막 뭐 경구 투입 요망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이렇게 되잖아요. 경구 입을 통해서 먹으라는 얘기거든요. 심상성 좌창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의사는 아니지만 심상성 좌창 뭔가 되게 막 심각한 것 같죠?
좌창이요? 뭘까요? 네.
여드름이에요.
정말요?
여드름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그게 부스럼 좌자를 쓰는 거예요.
그걸 왜 이렇게 꼬아놨어요?
얼굴이 여드름 난 걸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자 어휘를 많이 한다면 현재 성인이 돼서도 어른이 돼서도 그런 어휘들의 뜻을 굉장히 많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한자 학습을 좀 하고 싶어하는 분들께는 요즘에 많은 분들이 학습 만화에 관심을 가지시는데 학습 만화 보면은 한자어가 있는데 오늘 또 모시게 된 계기죠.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마법 천자문을 통해서 유초등 때 한자를 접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 마법 천자문을 통해서 한자를 접하고 이게 학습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일단 이 마법천자문 하면 우리 학생들이 하는 얘기가 참 손오공, 재밌다, 막 이런 걸 막 이야기 막 이런 걸 많이 떠올리고요.
예.
제가 제자들한테 물어봤어요. 마법천자문 아니에요? 그때 갑자기 밑도 없이 바람 풍 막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그만큼, 예, <laughs> 바람 풍 막 이러면서요.
다 봤나요? 그 남, 남학생들한테 인기가 많나요?
네. 아, 제가 볼 때 성별에 상관없이 많이 본 것 같아요.
상관이 없어요. 예.
그런데 아이들한테 마법천자문은 향수죠, 향수. 어렸을 때 본 그런 예, 학습 만화의 향수가 담겨 있고, 전 분명히 한자 공부에 기여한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향수. 다 알죠. 예.
그런데 이제 학습 만화라든가 마법천자문에 대해서 이런 얘기 하는 분도 계세요. 아이들이 만화만 보고 한자 공부는 안 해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어, 공부법을 조금 바꿔보는 방법을 제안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아이들이 학습 만화를 보는 이유는 만화가 있기 때문인 게 맞습니다.
네.
한마디로 재미있죠. 근데 만화만 보고 끝난다면 그 책의 진가를 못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만화가 재밌어서 한번 끝났다면 그 다음 볼 때는 거기 나온 한자를 자세히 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음.
세 번째 볼 때에는 요즘 마법천자문 같은 책들 뒤에는 한자를 어휘로 활용해서 하는 활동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그런 부분까지 만약에 본다면 만화, 즉 재미와 의미가 결합된 활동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많은 부모님들 학습 만화에 대한 선입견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 사실 네.
그래서 무조건 막는 경우도 사실은 있거든요.
그렇죠. 학습 만화를 얘기하면 아마 굉장히 뜨거운 예, 감자가 될 것 같아요. 논란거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뭐 토론을 좀 해볼까요?
저는 학습 만화는 징검다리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아이들이 깊은 공부, 넓은 공부로 가기 위해서 다리 역할을 하는 게 학습 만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징검다리요. 예. 음.
그러니까 학습 만화에서 중요한 건 책장이 넘어가는 속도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아이들이 빠르게 넘기면서 만화만 보기 때문에 학습 만화가 공격을 받는 것인데, 그 만화를 통해 궁금했던 점을 갖고 줄줄이 많은 책으로 간다면 이 만화는 좋은 다리 역할을 한 것이죠.
음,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
그렇죠. 만화만 보고 끝나니까 문제인 것이죠.
예.
그러니까 한 번 보면 안 돼요. 책장을 천천히 넘기기 힘들다면 여러 번 넘기는 거죠.
마법천자문 내년에 이십 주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거의 뭐 보통 명사 많은 친구들이 아는 책이죠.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하나의 브랜드가 됐죠. 하나의 브랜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동안 이 만화가 어떤 아이들한테 학습 만화에 기여한 점, 또 한자 공부에 기여한 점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집안 어느 구석인가 마법천자문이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 책을 지금 꺼냈다.
네.
마지막으로 어떻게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
네.
덧붙여 주신다면요.
어, 기존의 마법천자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자, 나자 중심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처음 봤을 때는 그 손오공이라든가 괴물과 싸우면서 막 성장해가는 얘기를 많이 주목했다면 어떤 한자들이 나왔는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 일 권부터 오십삼 권까지는 한자 학습이 굉장히 강화된 추세, 그리고 기본 한자가 가진 의미를 굉장히 강조하는 책이었다면 이번부터는 좀 바뀐 것이 좀 있거든요. 일단 기존의 책을 보신다면 한자 각각의 뜻을 조금 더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이제 이십 주년이 됐으면 학생일 때 봤던 책인데 지금 이제 어른이 되셨을 거예요.
아, 그렇네요. 예.
혹시 자녀나 주변 어른이 불러서 이렇게 이런 걸 내가 봤어, 이런 한자가 나왔지?
예.
이렇게 한번 자랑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약간 공감대 형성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걸 매개로.
그렇죠.
네, 오늘 강용철 선생님의 말씀이 한자 학습을 놓고 고민하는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께 귀한 조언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기자티비.